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민이네 다육에서 이제 민이네 다육에서 이 검은 포트, 비닐포트 국민다육 판매를 시작을 합니다. 이 검은 포트 비닐 아, 비닐포트 국민다육은 자, 저희가 오시는 분은 개당 팔백 원에 판매를 하고요. 택배를 원하시는 분들은 천 원씩 판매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어, 이 천 원에 택배 나가는 아이는 하루 물량이 한정돼 있어요. 하루 물량이 다섯 개에서 열 개 사이로 한정돼 있기 때문에 어, 주문이 많을 경우에는 좀 밀릴 수는 있습니다. 발송이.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이게 오십 개, 예를 들어 오만 원치 포장을 하면은 오십 개가 소요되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히 걸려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하루에 양이 다섯 개에서 열 개 사이로 한정이 되어 있고, 우리 집이 다른 뭐 창이나 이런 에케베리아 종류 뭐 중간 가격도 택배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방문하시면 팔백 원 대신에 다섯 개 단위 구매가 가능해요. 저희가 잔돈으로 이제 거슬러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다섯 개 단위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자, 개당 팔백 원에 그리고 택배는 천 원입니다. 자, 오늘 열다섯 가지 들어왔고요. 자, 앞으로 주말까지 해가지고 한 서른 가지 이상은 준비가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러우고요. 자, 이런 러우가 팔백 원짜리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택배는 물론 천 원이고요. 이런 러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색깔도 들어줄 겁니다, 러우가. 자, 두 번째는 방울복랑이고요. 어이구, 작은데도 이게 조금 목대를 만들어 주려고 하네요. 이런 방울복랑이 또 팔백 원짜리가 들어왔어요. 이런 방, 방울복랑이 있고요. 이게 확실히 보다 보면은 지금 제가 이게 영상을 찍으면 이게 빨간 포트랑 확실히 크기 차이는 많이 나요. 크기 차이는 많이 나는데 다육아트 하시는 분들이나 저렴하게 한번 초보자들 입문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아하시고 해볼만도 하죠. 자, 그 다음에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아주 귀엽게 너무 귀여워요. 이 크리스마스가 팔백 원짜리 포트로 들어왔고요. 한번 다른 쪽 봐볼까요? 깨끗하면서 진짜 입장에 상처 하나 없는 크리스마스가 아주 귀엽게 들어왔습니다. 이런 크리스마스 팔백 원입니다. 종류는 계속 늘어납니다. 종류는 제가 한 오십 가지까지는 좀 기획을, 에, 좀 예, 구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푸미라입니다. 이런 푸미라가 좀 환엽성도 갖추고 있고요. 이런 푸미라가 잇꽂이라서 그런가 이게 자구 달린 아이들도 있네요. 이런 푸미라가 들어왔습니다. 푸미라 팔백 원짜리 포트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좋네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오팔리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팔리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오팔리나도 팔백 원짜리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큐빅 프로스티고요. 이렇게 큐빅 프로스티가 팔백 원짜리 앙증맞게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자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자, 이런 아이들은 이게 한 몸일지 각몸일지 모르겠어요. 각몸일 수도 있어요. 자, 이런 큐빅 프로스트도, 큐빅 프로스티도 팔백 원짜리가 들어왔습니다. 큐빅 프로스티 들어왔고요. 자, 그 다음에 루비스타입니다. 루비스타 굉장히 지금 잎장 반듯하고 이쁘고요. 잇꽂이라서 그런가 군생도 있네요. 이런 루비스타도 팔백 원짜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루비스타 있고요. 자, 그리고 동미인입니다. 동미인. 자, 동미인, 이거 지금 초록색이잖아요. 이게 초록색인데 이 동미인은 물들면 오렌지색으로 물드는 굉장히 귀여운 친구입니다. 이런 동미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동미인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그리고 경화금입니다. 아우, 너무 이쁘죠? 노란색으로. 제가 보기에는 이 경화금은 반그늘에 키우세요. 반그늘에. 제가 이제 손님들 오면은 지금까지 그늘에 키우라고 이렇게 실내에 키우라고 말씀드렸는데, 실내도 좋기는 한데 제가 보니까 반그늘에서 이 노란색이나 이렇게 좀, 어, 이쁜 모습을 최대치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경화금도 있습니다. 경화금 팔백 원짜리고요. 자, 그리고 루비 틴트입니다. 자, 이렇게 두, 아이고, 제가 잡다가 부러졌는데 두 몸이 되어 있잖아요. 이거 각몸입니다. 분명히 이거 각몸이고요. 거기 해당 농장 사장님 제가 특성을 아는데 각몸인데, 지금 보시면 루비 틴트가 잎장 끝부분에 진짜 빨간, 빨간 코를 이렇게 멋지게 물들어주고 있는데, 이 루비 틴트 다육아트 하시는 분들 포인트 잡기 좋습니다. 색깔이 좋아서 이렇게 물든 부분, 그러한 부분은 포인트 잡기가 좋죠. 이런 루비 틴트도 팔백 원짜리가 들어왔습니다. 네, 말씀드리지만 택배는 천 원이고요. 자, 그리고 자, 청성미인입니다. 청성미인. 이런 청성미인, 이거 조금만 크면 목대 만들어 주고요. 잎장 끝부분에 이렇게 빨갛게 포인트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런 청성미인도 팔백 원짜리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청성미인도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매직잼 골드입니다. 아직은 초록색에서 이게 노란색으로 좀 변하는 중이고 한데, 애기라서 물들면 좀 덜해요. 그렇지만은 항상 인기가 좋은 이런 매직잼 골드 들어왔습니다. 이런 거는 합식해도 굉장히 멋지죠. 나중에 합식해서 오래 키우면은, 묵히면은 굉장히 멋져질 수가 있죠. 이런 매직잼 골드도 팔백 원짜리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백 원짜리 중에서는 가장 제가 봤을 때는 원래 몸값이 좀 있는 아이는 이 알바뷰티예요. 알바뷰티는 팔백 원짜리가 있을, 그 거의 있지도 않고, 알바뷰티 자체가 아직도 어, 좀 몇천 원 하는 아이들이 많죠. 이런 알바뷰티도 팔백 원짜리가 들어왔습니다. 알바뷰티 상당히 이쁜 아이입니다. 이게 백분감도 약간 있고 주황색으로 굳혀졌을 때 굉장히 멋진 아이가 이 알바뷰티입니다. 이런 알바뷰티 팔백 원짜리 들어왔고요. 자, 그리니입니다. 그리니. 이게 아마 지금 몸이 두 개, 세 개인데 이거 합식인 것 같기는 해요. 제 생각에. 이게 한몸군생은 아닌 것 같고, 제가 웬만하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말씀을 드리죠. 이제 한몸이다, 군생이다, 저기 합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게 합식인 것 같기는 하고요. 자, 이런 그리니가, 그리니도 팔백 원짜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목질화 잘해주는 다육이고요. 이런 그리니도 수형이 또 이뻐지죠. 이런 그리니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팔백 원짜리 마지막 몰라코입니다. 몰라코가 잎이 굉장히 이뻐요. 색감도, 음, 색감도 고급스럽고요. 굉장히 이쁜데 다만 이제 옷자람 조절을 좀 해줘야 되는 다육이에요. 좀 잘 옷자라는 게 좀 아쉽기는 한데 입장 자체는 정말 이뻐요. 지금도 보시면 반질반질 해가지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와인빛은 아니고 이게 어, 갈색, 약간 갈색과 자주빛이 섞인 듯한 컬러가 굉장히 멋지죠. 자, 이런 몰라코가 팔백 원짜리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몰라코까지 해가지고 오늘 십오 종 들어왔고요. 제가 내일은 아마 어, 농장 안에서 업무 때문에 이동을 못할 것 같고, 토요일날도 이제 좀 들어옵니다. 이런 팔백 원짜리가 제가 최대 어, 오십 가지 정도는 계획을 하고 있어요. 오늘 열다섯 개가 들어왔, 들어온 것이고요. 제가 그때그때마다 영상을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